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1일 목요일에 전해드리는 Btv 오후 1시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 안성시 구간에서 발생한 공사장 붕괴 사고와 관련해 검찰이 현장 소장 등 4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수원지검 평택지청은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시공사 현장 소장과 하청 업체 소장, 그리고 도로공사 감독관 등 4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과 노동부 조사 결과 안전 매뉴얼을 무시한 채 시설을 철거하는 등 시공사의 관리 감독 소홀 등이 사고 원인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 2월에 발생한 공사장 붕괴 사고로 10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바 있습니다. 경찰이 용인시의 현수막 예산 집행 등과 관련해 시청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용인 동부경찰서는 일부 동사무소 등이 예산을 들여 특정 단체 명의의 현수막 제작을 의뢰한 것으로 보고 공직선거법 위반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용인시의회 등의 수사 의뢰를 접수해 관련 사항을 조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화성 이춘재 연쇄살인 사건의 용의자로 몰려 징역형을 선고받은 고 윤동일 씨에 대해 검찰이 무죄를 구형했습니다. 수원지법에서 열린 윤 씨에 대한 재심 공판에서 검찰은 당시 증거가 부족했고 피고인과 가족이 장기간 불명예를 안고 지내게 한 점에 대해 사죄드린다며 무죄를 구형했습니다. 윤 씨는 지난 1991년 이춘재 연쇄살인 사건의 9차 사건 피의자로 기소돼 수개월간 옥살이를 하고 출소 이후 암 판정을 받아 26살의 나이에 사망했습니다. 이천시 부발읍 마암리에 가칭 이천과학고가 설립됩니다. 이천시는 오는 2030년 3월 개교를 목표로 학교 설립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학교가 들어설 구체적인 입지는 교육청과의 협의가 마무리되는 이달 말 정도에 확정할 예정입니다. 광명시가 최근 발생한 유괴 미수 사건과 관련해 민관 순찰단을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광명시는 지역 봉사단과 자율방범단 등 단체들과 함께 광명안전단을 구성해 빠른 시일 내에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안전단은 지역을 철산과 하안소하 등 4개 권역으로 나눠 활동을 진행하고 학교 주변 CCTV를 확충하는 방안도 마련할 예정입니다. 오산시가 지난 6일에 진행한 남녀 만남 행사인 술로만 오산을 통해 8쌍의 커플이 탄생했다고 밝혔습니다. 행사에는 오산시에 거주하거나 지역 내 기업을 다니는 20대 후반에서 30대 후반의 미혼 남녀 32명이 참여했습니다. 오산시는 올해 남녀 만남 행사를 2차례 더 진행할 예정입니다. 군비행장 주변 고도 제한 완화와 관련해 화성시가 도시계획 변경 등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대상 지역은 병점동과 안영동, 그리고 장안면과 양감면 향남읍 일대로 총 88제곱킬로미터에 달합니다. 화성시는 지역 균형 발전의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고 구체적인 용역 등을 진행할 방침입니다.
오늘 경기 남부 지역은 전형적인 맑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30도 수준이고 미세먼지는 좋음, 그리고 자외선 지수는 높음 수준입니다. Btv 오후 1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